8월 3일 안식일, 자연에 드러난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1장 28절. 그 거룩한 부부는 자연에서 최고의 매력을 느꼈다. 갈색 대지는 스스로 번식하고 계속 자라나는 다양한 풀로 뒤덮였다. 관목과 꽃과 늘어진 덩굴은 아름다움과 향기로 감각의 활력을 주었다. 우뚝 솟은 각종 나무에는 온갖 맛 좋은 과일이 주렁주렁 열려서 행복한 아담과 하와의 입을 즐겁게 하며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었다. 하나님이 인류의 첫 부모에게 주신 에덴 집은 그분의 위대한 사랑과 보살핌을 분명하게 드러냈다. 아담은 에덴에서 왕의 직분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창조한 모든 생명체를 다스릴 권한이 그에게 주어졌다. 갖가지 뾰족한 풀잎과 관목과 꽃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솜씨와 영광을 엿볼 수 있었다. 그들을 둘러싼 자연의 아름다움은 하늘 아버지의 지혜와 위대함과 사랑을 거울처럼 비추었다. 애정과 찬양을 담은 그들의 노래는 천사의 찬미소리와 아무 걱정 없이 행복에 겨워 지저귀는 새소리와도 하모니를 이루며 하늘에 울려 퍼졌다. 질병, 소멸, 죽음은 어디에도 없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 안에는 생명이 존재했다. 대기는 생명으로 가득했다. 모든 잎사귀, 꽃과 나무에 생명이 깃들어 있었다. 주님은 아담과 하와가 일하지 않으면 행복할 수 없음을 아셨다. 그래서 그분은 동산 관리라는 유쾌한 일감을 주셨다. 아름답고 유용한 존재들을 돌보면서 그들은 피조물에 깃든 하나님의 선하심과 영광을 발견할 수 있었다. 하늘의 축소판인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는 명상할 주제들을 찾았다. 하나님은 단순히 그들이 그분의 영광스러운 업적을 생각만 하게 놔두지 않으셨다. 생각할 마음뿐 아니라 수고할 손도 주셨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피조물의 행복이라면 창조주께서는 일거리를 주시지 않았을 것이다. 아담과 하와는 명상뿐 아니라 수고하는 가운데서 행복을 얻을 수 있었다. 리뷰 앤 헤럴드 1874년 2월 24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1장 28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네팔의 김혜성, 백관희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네팔 개신교회가 재림기별을 확신하고 행정적으로 아무 문제 없이 재림교회로 들어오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